아, 정의의 심마니 이 백두대간 아, 제 구강자리 이렇게 여기가 정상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이죠? 정상. 여기가 정상입니다. 아, 여기 주로 활엽수하고 침엽수가 아, 잘 섞였어요. 아, 여기에 이렇게 아주 입장이 아주 좋잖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 바닥이 바닥이 좋습니다. 한번 아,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보시죠. 아, 아, 이렇게 정상에서 어, 내려오면서 수색을 지금서부터 해보겠습니다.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심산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쭉. 아, 너무 덥다. 아, 아, 여기서 또 이렇게 삼구심을 봤는데 이렇게 딸이 떨어졌어요. 대가. 야, 이거 삼구심이에요. 아, 고산에서의 삼구심은 무조건 기대가 됩니다. 이야, 아, 너무 힘들어요. 비가, 비가 오고 습도가 너무 높아서 아, 땀이 줄줄줄줄 그냥.
땀이 줄줄줄줄 내리는 가운데 요걸 또 봤습니다. 이야, 삼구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요게 뭡니까, 요게. 여기서 내려오다가, 아, 너무 더워서 하산, 하산하면서 보려고 정상에서, 아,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 이렇게 봤습니다. 아이고, 사구심입니다. 사구심. 아, 땀은 비 오듯 하고 산삼은 잘 안 보이고, 그런데 이렇게 사구심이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 정상입니다. 더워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푹푹 찝니다. 부채는 한없이 부채질 해야 되고. 아, 이제부터 산행인데 이거 그래도 사구심을 오늘 또 이렇게 봤다는 거 행복한 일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것도 아, 일단 놔두고 주변을 더 수색해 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배낭을 이쪽에 풀어놓고 이쪽 주변을 샅샅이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려가다가 이렇게 빨간 딸을 봤네. 야, 이건 또 뭐냐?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삼구. 아, 야, 이게 뭐냐, 이게.
이렇게 봤어요. 각구삼구. 아, 빨간 딸을 본다는 거 좋은 일이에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